이강인은 발렌시아 씨에프 시절 팬서비스 논란에 휩싸이게 됩니다. 해당 동영상에는 한 소년이 태극기와 이강인의 이름을 쓴 피켓에 내 꿈은 너의 셔츠라고 적어 이강인을 애타게 바라봅니다. 이때 팀 동료인 루벤은 이강인에게 소년에게 가보라며 조언했고 이강인은 간단하게 손만 흔들어주고 팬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후 이강인은 본인을 촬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채고 행동을 바꾸기 시작하는데요. 또 다른 팀 동료가 저 소년 혼자 있으니 팬서비스를 해주라는 조언을 하게 되었고 이강인은 소년 팬과 사진을 찍고 사인을 해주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당시 스페인 방송의 주장이었고 한국 역시 이를 번역해 이강인의 팬서비스에 대한 비난 섞인 기사를 썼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일어나는데요. 당일 이강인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당시 소년은 사진 촬영과 사인이 아닌 오직 유니폼만 받기 원했고 당시 유니폼을 받아 되파는 현상이 많았기 때문에 구단에서 유니폼을 주지 말라는 지시가 내려왔고 이강인은 간단하게 손만 흔들어준 것이라고 해명합니다. 게다가 당시 유니폼을 요구하던 소년은 상대팀의 팬이었기 때문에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후 이강인이 이전에 했던 팬서비스 증언들이 잇따르고 곧이어 손흥민의 유니폼이 재판매되는 일까지 겹치면서 오해는 완벽하게 풀리게 됩니다.